안녕하십니까, 메르카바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삼 점 오 디젤 모델이에요. 아, 연식은 음 모르겠어요. 어, W two eleven 후기형 모델이고 삼 점 오 디젤이면은 되게 많이 써요. 뭐 S클래스도 쓰고 지엘이도 쓰고 굉장히 많이 쓰는 엔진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좋아요. 이 엔진이 내구성도 굉장히 강하고 소음도 그렇고 출력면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 이 차는 엔진 체크등이 들어와 있어 갖고 차가 지금 가속이 안 돼요. 무겁죠? 가속이 굉장히 무겁, 무거운 편이에요. 자, 한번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삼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운전 하래. <laughs> 근데 지금은 또 잘 나가네. 키로수는 한 이십삼만 킬로 탔어요. 얘네들이 이 엔진이 좀 누적 키로수가 많으면은 요거 하나가 고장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영상을 좀 담으려고 해요. 교환하기가 굉장히 사실 어렵거든요. 그 부품이 정말로 그 인내심을 갖고 껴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laughs> 잘 낄 수 있는 요령껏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어, 차 근데 이십삼만 킬로 타고 차 되게 조용하네, 그지?
너무 좋은.
저 너무 조용하지, 그지? 예, 삼 점 오가 이렇게 조용해요.
향기
근데 그 전에 손을 많이 봤겠지, 고객님께서. 엄청 조용했죠. 그냥 해도 잘 나가지, 그지? 가솔린 차 마냥 되게 조용한 것 같아. 이 엔진이 되게 좋더라고. 유지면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엔진은 크게 망가지는 건 없는 것 같아. 음, 요거 지금 키로수 많으니까 지금 우리가 얘기하려고 하는 요거는 이제 내가 봤을 때 오래되면은 거의 망가지는 부품이라고 봐야 돼요.
삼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방 정비를 해도 좋은.
어, 해도 좋아. 키로수가 한 십만 후반대 됐다 하면은 미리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어, 얘기를 해드릴게요. 흡기 쪽에 고장 코드가 뭐냐면 직렬 실린더 일에 충전 플랩이 뭐 오작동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충전 플랩이라면은 되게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그거를 이제 타, 전용 장비로 타고 타고 들어가면은 swirl 밸브, swirl 밸브 액추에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Swirl 밸브 액추에타가 얘가 한 개 갖고 뱅크 일, 뱅크 이까지 제어를 하거든요. 근데 직렬 실린더 일이라고 하면은 뱅크 일이 문제가 있는 거거든. 근데 그게 이제 통째로 나와요. 통째로 바꿀 수가 있고 아니면 흡기 매니폴드 어셈블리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플랩만 바꿀 수가 있어요. 플랩만. 그리고 그거를 갈기 위해서 원래 에프엠대로라면은 터보를 탈착하고 흡기 매니폴드를 뜯어야 돼. 그러면 일이 좀 많겠죠. 그래서 그 비좁은 공간에 제가 요렇게 해갖고 딱 고리를 해서 <laughs> 갈 수 있는 팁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것만 갈 거고, 원래는 흡기 클리닝까지 해주면 좋아요. 그 플랩이 무거워서 망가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뜯어서 무겁는지 안 무거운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네. 인내심을 가져야 돼. <laughs> 보여? 알피엠이 꾹 밟고 있는 거야 지금. 안 나가 차가. 그지? 안 나가는 거야. 이렇게 안 나가는 거야.
증상이 바로 나왔네요.
응. 이렇게 안 나가면은 어, 뭐가 문제냐? 미션이 문제인가? 아니에요. 출력이, 아우, 너무 얼굴이 <laughs> 너무 사가갖고 미션 문제 아니에요. 처음 경험해 보신 분들은 차가 안 나가면은 뭐 변속기 문제냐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얘가 제어를 해요. 컴퓨터에서 출력을 안 내보내는 거지. 출력을 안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결함 코드를 잡아줘야지 정상적으로 출력이 나올 거예요. 머리 빠져버리네. 카메라 꺼. <laughs> 이 오링도 바꿔주면 좋아. 응? 음, 기름이 좀 많이 묻어 있으니까. 얘네들은 항상 여기서 새, 새는 것처럼 보여. 이렇게 항상 맺혀 있어갖고. 응? 근데 큰 문제는 아니야, 이런 건. 응? 문제의 부분이 요거야. 요거. 요거를 뜯어야 돼. 가기 힘들겠지.
딱 봐도 껴있는데요?
<laughs> 딱 봐도 껴있지. 어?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터보를 다 뜯을 건가? 얘를 하려면 이거 다 뜯어야 돼, 진짜. 안 그러면은, 어? 다 뜯어야 돼, 진짜. 다 뜯어야 돼. 일단 얘 인테이크를 빼야 돼. 응? 한번 빼보자. 야, 이거
어이구, 찰지다 완전히.
고객, 고객님이 아니야, 우리 카센터 사장님이 떡 하나 주셨네. <laughs> 감사합니다. 떡 좀 먹어라. 아, 얘인데 얘를 뺄라 그러면 원래는 이걸 다 빼야 돼. 응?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안 나오지? 일단은 얘를 어떻게 빼냐. 일단은 내가 먼저 빼고 설명을 해줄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지? 공간이 협소하니까 빼고 하겠습니다. 본네트 수직으로 한 번만 세워주라. 진짜 핀이 있어. 요거를 제껴서 빼야 되거든. 응? 보여?
아, 예, 디귿자.
어.
예.
요거를 일단은 그냥 이렇게 제껴서 빼면 빠져. 이렇게 하나가 빠졌지, 그지?
아, 네.
빠지는데 중요한 게 이게 부러져 버려. 부러져 버려. 그러니까 이 핀도 같이 나오거든. 여기도 보이지, 이제. 여기 보이지, 이제. 이제 여기 보이지? 여기 보여?
아, 예, 디귿자 핀.
응. 요거를 또, 또 빼야 돼. 거의 다 부러져. 빼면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 이렇게 빠졌지, 이렇게. 뺐지, 뺐지. 그러니까 얘가 망가진 거야. 이게 좌우로 스웨이밸브로 제어해 주는 건데, 일단 근본적인 문제는 얘가 망가졌는데, 이게 여기 핀이 이렇게 다 깨진다고, 이게. 이거를, 이거를 붙여서 낄 수가 없어. 그럼 나중에 빠져버리거든. 그지?
이게 다 깨진 거.
응, 깨진 거야. 거의 백이면 백 다 깨져. 그럼 이거는 깨진 건 버려야 돼. 빼는 거는 쉬워. <laughs> 끼기가 이 핀이 이렇게 나와. 나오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아, 이걸 끼워야 되는데. 자, 스웨이밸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제가. 일단은 뭐 뻑뻑하고 이런 건 없어. 뻑뻑한 건 없는 것 같아. 이것도 마찬가지고 잘 움직이지.
아, 네, 확인됩니다.
이게 카본이 많이 꼈으면 이게 좀 뻑뻑할 거야. 그러면 이걸 뜯어서 클리닝 해주는 게 맞는데 지금은 뭐 크게 이상 없어, 그지? 일단 이 새거 제품으로 깨야 되는데, 일단은 요걸 빼야지. 또 요거 핀, 응?
이렇게 해갖고 원래 잘 빼야 돼. 응? 이렇게 빼면 안 부러지지, 그지? 근데 빼기가 힘들어, 이렇게. 응. 이렇게 빼면 안 부러지게 빼는데 힘들다고, 이게 빼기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방금 내가 어디서 뺐지? <laughs> 방금. 새 거는 이렇게 고정이 잘 돼요. 구리스 한 번만 좀 줘볼래? 새 거는 이게 좀 클립이 타이트하게 들어가. 아, 하나를 꽂았어. 얘는 쉬워. <laughs> 얘는 쉬워. 일단 여기까지 쉬워. 이 나머지 두 개를 껴야 되는데 이게 문제야. 일단은 잠깐만. 이제 저쪽이를 껴야 되잖아. 문제의 저 두 개. 약간 갈고리 형태의 이런 것도 있으면 좋아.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자, 그리고 먼저 끼기 전에 여기다가 줘봐. 구리스 하나 좀 살짝 바르고. 좋았고, 강력본드로 여기 한 번만 살짝만 찢어줘.
아, 저 끝에?
요 끝에. 응. 뽕 있는데 말고. 어, 됐어. 이렇게 해갖고 붙여놔. 응? 본드 불러놔. 이게, 이게 왜냐면 끼다가 빠지면 또 벌어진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저쪽도 해놔야겠지? 이제 여기서 이제 끼면 돼, 이쪽으로. 이게 끼다가 이게 떨어지거든. 그래서 본드를 한 방 바르는 거야. 됐어. 이제 끼어야 돼. 끼기가 힘들겠지, 그지? 하, 껴보자. 꼈어, 꼈어. 일단 실패. 일단 일 차 실패. 이게 그래도 끼기 힘들어. 응? 그래도 끼기 힘들어갖고. 아, 이거 어떻게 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저, 그, 그 갈고리, 그 얇은 거. 뒤에 들어와야 돼. 제발.
제발. 오케이. 아씨. 못하겠어. 현철아. 네? 잠깐만 일로 와봐. 그거 한 번만 잡고 있어. 한번 꽂고만 있어. 이, 이, 이쪽으로, 다, 저쪽으로, 배팀장 쪽으로 당겨. 아. 망했어. 빼. 망했어. 인내심을 가져야 돼. 어? 인내심을 가지면 꼭 성공을 할 거야. 응? 아, 미치겠네. 케이블 타이로 묶어놓고 핀을 끼면 잘 들어가. 이쪽 거부터 끼고. 근데 중요한 게 이제 하나가 남았잖아. <laughs> 저걸, 저걸 끼워야 돼. 다시 케이블 타이 자르고 이제. 잘라야 돼. 자르고 이제 이쪽에는 다 꼈고. 네, 그리고 여기 볼트 낄 때 네. 볼트 기장 정확하게 맞춰고 끼워야 돼. 너무 긴 거 끼면은 이게 관통돼서 swaybelve 저기 핀 낀 거 있지, 그거 걸려. 기장 맞춰서 끼워야 돼. 혹시라도 헷갈릴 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일단 잠깐 철수. 철수! 아! 네. 어, 어떻게 오셨죠?
아, 자, 벤츠 E클래스, 아, sway flap 모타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좀 빡세네. 또 간만에 했더니. 아, 케이블 타이로 싹 묶어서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요거 끼고, 요 순서가 맞는 것 같아. 혹시라도 우리 정비하시는 분들 있으시다고 하면은 요렇게 요런 거 한번 끼시면은 잘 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운전 다 마무리했고 크게 이상이 없어요. 이상이 없어서 출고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 해가 이제 다 갔네요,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젊은 어린 친구들 있으시면 세뱃돈 많이 받고, 어른들 계시면 세뱃돈 많이 주시고. <laughs> 하여튼 즐거운 설, 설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